Your little toe is so tiny. How can you even?
왔네, 왔어.
Oh my gosh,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이건 램프 내가 안 먹었고? 아직 내가 안 먹었다.
Okay.
당근아, 우리 지금 네 침대 꺼내고 있어. 와, 생각보다 큰데?
아.
It's dirty?
야.
So I got this type because 엄마가 이거 얇은 거 있었대.
어. 어.
근데 내가 그거를 발로 차서 부셔서 나왔대.
부쉈어? What? Like a prison break?
Yeah, like I made a door.
<laughs> Are you serious?
와, 예쁘다. 자, 그래서 지금 뭐가 도착했냐면 제일 큰 거는 어쨌든 cot bed. Cot bed이 뭐냐면 애기 침대가 이제 영유아 때까지 단계별로 변신하는 침대고 이 침대는 애기 낳고 나서 4살까지 쓸 수 있어요. 이거는 my 욕심.
욕심?
My greed.
헐. <laughs>
It's a fluffy one. It's so fluffy.
Yo.
I want to make this room to look as cozy as possible. 어, <gasps> 너무 예쁘다. And I have a surprise from H&M.
Ah, <laughs> this is huge! This is so big! What? Look at the size of this thing. This is gonna be taller than our kid. It's really cute. 진짜 좋아하겠다.
<laughs> 좋아하겠지? 자, 이제 도착해야 할 게 기저귀 가는 station 수납 뭐라 그러지? 가구. 기저귀 가는 가구.
수납장인가? 응.
그리고 야, 여기 장식할 예쁜 거울. 야, 그냥 빌딩 하는 것밖에 안 남았어. 이거를 만드는 게 가장 관건이야. Ouch.
Ouch.
네, 오늘은 드디어 당근이 침대 만드는 날. 제가 사실은 가구 조립을 되게 좋아해요. <laughs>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좋아했고 막 뭔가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런 가구 조립 같은 거는 솔직히 말해서 남편보다 더 잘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몸이 조금 안 따라주니까 남편의 도움을 받아서 할 거지만 솔직히 말해서 임신을 안 하고 있었으면 제가 다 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어쨌든 저번에 제가 다른 영상에 보여줬다시피 방 안에서 저희 당근이랑 6개월을 지내야 된대요. 그래서 이제 그 6개월까지만 가는 침대가 있거든요. 그런데 6개월 이후부터 써야 되는 침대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신생아 때부터 만 4살까지 쓸 수 있는 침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같이 자라는 침대예요. 애기랑 같이. 그래서 침대가 이렇게 몇 단으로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애기가 다 컸을 때 침대로 변하는 침대입니다. Cot bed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목욕탕이에요. 신생아 때부터 6개월까지 쓸 수 있는 목욕탕이에요. 귀엽죠? 몸무게도 제 생각엔 건강하게, 이게 11.50이니까 네, 제가 11kg가 찐 거거든요. 이게 정상 맞죠? 아직 8주가 남았는데 벌써 11kg 찐 게 정상이겠죠? <laughs> 네, 근데 저는 정말 다행히도 뭐 겨드랑 까매지는 거, 뭐 여기 배 줄도 그렇게 많이 안 까맣고, 뭐 나중에 까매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직 안 까매졌어요. 그리고 가슴도 생각보다는 많이 안 컸어요, 아직. <laughs> 저는 좀 약간 C컵까지 팍 커질 줄 알았는데 안 커졌어요. <laughs> 네, 그리고 배에 이제 배렛나루 같은 것도 생기고 했는데 튼살은 아직 안 생겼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워낙에 열심히 발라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체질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아직 피부가 막 가렵거나 아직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럭키한 것 같아요. 아직은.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 오늘 영상의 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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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입니다. <laughs> 이번 영상의 광고는 타가라는 유아 코스메틱 브랜드예요. 신생아 출산 선물 세트를 보내주셨는데요. 이게 아기한테 쓰는 코스메틱이다 보니까 한 달 전에 전 제품을 받아서 저와 남편이 미리 써보았어요. 그리고 그 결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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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입니다. 이 신생아 출산 선물 세트 제품 구성은 아토 파우더 로션, 버블 힙 클렌저, 아토 크림, 오일, 로션, bath and 샴푸, 그리고 트래블 키트가 있어요. 일단 패키징부터 친환경적이라서 마음에 아주 쏙 들었고, 그리고 타가 제품 성분도 다 믿음이 갔어요. 왜냐? 패키징부터 이 브랜드가 환경에 되게 진심이구나. 그리고 제품 설명도 꼼꼼하고, 그리고 타가 제품의 성분부터 패키지까지 사용 이후에 100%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굉장히 신경 쓴 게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성분이 너무 좋아서 영국, 프랑스, 이태리, 독일, 미국에서까지 인증을 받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써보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들이 있어요. 아기가 나와야지 아기한테 어떤 게 제일 잘 맞는지 알겠지만, 일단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거는 뭐였냐면은 타가 아토 바스 앤 샴푸, 그리고 타가 아토 오일이랑 로션.
같이 쓰는 거. 왜 바스앤 샴푸냐면요, 일단 향이 너무 좋아요. 내 취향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레몬 향인데 약간 유자향도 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진짜 너무 향이 좋아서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당근이 목욕시킬 때 되게 내가 힐링이 되겠다. 나도 힐링이 되고 아기한테도 힐링이 될 것 같은 향이어가지고 저 진짜 이거 샤워할 때마다 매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 거품도 되게 잘 나고 다 씻어냈을 때 피부에 촉촉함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았고, 이거는 안자극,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된 제품이라서 안심하고 쓰셔도 돼요. 그리고 제가 왜 아토오일이랑 로션을 꼽았냐? 제가 이 콤비네이션으로 열심히 열심히 바르고 있거든요. 오일이 너무 끈적거리지도 않고 가벼워서 피부에 끈적거림이 남지 않아요. 그리고 이 로션에다가 오일도 몇 방울만 떨어뜨려서 섞어서 쓰면은 보습감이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콤비네이션 I love love 완전 추천! 제가 아토오일은 샤워하고 나서 물기가 아직 남은 상태에서 펌프 두 번 해가지고 온몸에 다 바르고 흡수가 됐을 때 로션을 또 듬뿍 발라줘요. 이렇게 로션을 바를 때 오일 한두 방울 넣고 섞어서 열심히 발라줍니다. 특히 배에. 그래서 내가 이것 때문에 튼살이 없다 이 말은 아니에요. 뭐 이것 때문에 가려움증이 없다 이건 아니에요. 그런데 도움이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긴 해요. 그리고 전 제품 다 비건 인증 그리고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된 제품들이라 가지고 안심하고 아기와 저와 조시랑 다 같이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침대를 만들어 봅시다. <laughs> Okay, so we got the auto drill.
Nice.
Saves so much time.
간단하네.
간단하대. 이거 30분 만에 할 수 있대.
20분만 할 수 있다는데 여기 써 있어.
30분밖에 안 걸린대. 그 리뷰 보면. 보세요. 우리는 모든 장비를 갖추고 있답니다. 1, 2, 3, 4.
오케이.
당근아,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너의 침대를 만들고 있단다. 우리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laughs> 나중에 보면 알겠지? 근데 나중에 2살 되면 I don't like this bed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왠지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왜?
I want a pink bed 이러는 거 아니야? There's no pink bed. 당근이, shut up and use it.
That's so gaslighting.
그냥 안 돼라고 하면서.
I mean, I didn't like pink, so I assume.
Because you weren't too girly. What do you mean you assume, baby?
<laughs> Okay.
She's her own person. You don't get to decide.
There's a high chance that she won't like pink.
Baby, there's not a high chance that she's going to be exactly like you.
No, I no, it's not like okay. I think she's gonna like pink if we like only give her non-pink stuff, then she'll like pink.
Because she's going to inherit both of our stubbornness.
Uh-huh. 고집 있게 우리가 핑크가 싫다고 하면은 자기는 핑크가 좋다고 할 거야. 100%. 내가 이 비디오로 증거를 남기겠어.
잠깐만.
Oh, screwed up.
Why?
This is the last step. This is the last stage when they're tall. For the baby baby, we need it to be here, like up here. But that's like, this is the lowest, so it's gonna be like very low.
Until they're 6 months, they're sleeping in our bed in that thing.
이게 is a bed. It's a bed that transforms into 1, 2, it got slower.
Yeah, but we don't need it because we got that other thing to use in our bedroom.
But then I said sometimes if you want to take a nap with a baby and you want to sleep there for 4 hours, I can make her sleep here. So this has to start from here and then we lower it as they age. 다시 넣어도 돼.
괜찮이. 아. 오.
제가 왔어.
오, 허리야. Pizza break. 고생 많다, baby. 이렇게 임신했는데도 요리를 하네.
지금이 2주 후보다 더 쉬워.
그렇지.
3주? 너 미국 갔다 오면서 3주 지나서.
그치.
I was like, 이거보다 더 크면은 나 못 움직이겠다. 나, 응,
Mom is gonna be here the whole time, right? And 광호 형 too? For some of it.
응, summer.
That's good. You're gonna have good support from mom. I'm sorry to have to leave you while you're pregnant.
It's okay, gotta work.
Gotta film as much as possible so that when baby comes, I can be here.
응.
해줘? 응, 됐어.
나 근데 like I never had lower back pain. 요즘엔 진짜 아, 이게 허리가 아픈 거구나.
그치. Sucks.
지금도 아파.
We're almost done with this bed.
야. 나 이제 저녁 다 먹었고 마지막 단계 남았습니다. 아, 우리 둘 다 체력이 안 따라주네.
Baby, 내가 할게. Baby 가서 쉬어.
아니야.
피곤하잖아. 허리도 아프고.
지켜봐야 돼.
테니스 틀어봐.
테니스?
테니스 틀고 sit on that step and watch me and just make sure I'm doing the right thing.
어, 끝났네. 야, 이거 3분 있으면 끝나겠다.
Is it the right way up? Did we make any mistakes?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빨리 할 수 있었는데 우리가 첫 단계를 너무 잘못해가지고. 당근아, 이게 엄마 아빠의 <laughs> Why you look like you're trapped in there? 됐다. 됐다. 됐다.
This thing is so big. I could crawl into bed with the baby and sleep in this together.
Please don't do that. Please don't break the bed, please.
Easy.
<gasps>
This bed could hold me. 한번 시도해볼까? 테스트 해볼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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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완성! 하지마! 하지마! <laughs> You don't break it! It's gonna be there!
Yeah?
와, 침대 완성이다. 수고했어. Ouch! 오늘은 장식들이 도착했어요. 여기에다가 거울이 도착했는데 어떤지 궁금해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성공인 것 같아요. 거울. 이쁘다. 그리고 너무 신나는 거 말고 약간 잠오게 하는 <laughs> 그림들? 평온한 위주로. 평온평온? Relax하는. 방에서는 자야 되니까 네, 이런 걸 relax하는 걸로 세 개를 골랐는데 여기에다가 나란히 하지 않을까. 되게 가벼운 거 샀어요. 이거 유리로 안 된 걸로? 벽지를 예쁜 걸로 할까? 이 벽만? 갑자기 그런 고민이 들어요. <laughs> 아, 조시가 아직 집에 안 돌아와가지고 오늘은 재택 안 하고 밖에 나갔거든요. 그래서 기다리기 싫어가지고 빨리 그 깃털, 그 폭신폭신한 라이트를 저희 달고 싶어요. 빨리.
이거 걸어봅니다. 아, 우리 엄마가 이 영상 보면 난리치겠다. 끝! 봅시다. 어머! 너무 예쁘다. 그쵸? 당근아, 엄마가 불 달았다. <laughs> 이거는 아기 책장이에요. 아기 책장. 이런 것까지 필요할까? 아니야, 책장 해야 돼. 왜냐면 동화책을 꽂아놔야 되거든요. 있어, 별. 당근아, 여자들도 이런 거 충분히 할 수 있어. Don't let anyone tell you that this is a man's job. 어! 미치고. 짠! 끝났어요. 잘 보시면 옷 거는 후크도 있고 여기에다가 뭐 장식거리 올려도 되고 장난감 올려도 되고 책도 넣어도 돼요. 좀 중간. 여기도 괜찮네.
응. And we pull the bed a bit further away.
응. 맞아? 근데?
오, 딱 맞아.
여기도 괜찮네?
예쁘다. 딱 맞아서 좋다. 이건 좀 애매해.
딱.
이렇게?
응. 거기도 괜찮네. 그걸 여기다 놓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이렇게?
괜찮다. 좀 낮게 해도 되겠다.
Or like
This is a kids thing. What do you think of the pictures?
I love the pictures, are so cute. 너무 귀여워.
제가 만든 쓰레기는 조시가 지금 다 치우고 있고 피곤하니까 10분 만에 만들 수 있는 저녁을 만들려고요. 고구마 튀김 오븐에다 넣어서 바로 만들 수 있는 거 지금 오븐에 굽고 있고 스테이크를 먹을 겁니다. 스테이크랑 야채랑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에 제가 요리를 정말 간단한 것만 해가지고 소스도 이거 무슨 다이안 소스, 크림 소스 같이 그냥 데워서 먹고 대충대충 <laughs> 10분 컷 저녁 차리기. 오늘의 허브는 타임입니다. 타임 화분을 사놨어요. 짜요. 우리의 스테이크 저녁 15분 컷.
아, 너무 맛있겠다. 대박. 고생했어.
아씨,
What'd you say? Should be right. You don't want it?
응.
맛있다.
응.
Sauce is nice.
I find it a bit salty. No?
조금? 오, 잘했어. 진짜. You're doing so well. I'm so proud of you. You're doing so much.
아니, 근데 I think it would have been less intense if you don't have three people coming over.
그치?
내일부터 강호 오빠고요. 엄마하고 아빠 와요. 다 이번 주에 와요. 그래서 더 정신없이 하는 거야. 동생이 결혼식 있거든요. 며칠 뒤에.
<laughs> 맞아.
사실 애기방 하면서도 다른 방도 다 정리하고.
맞아. 우리 거의 3주 동안 주말에 치는 거밖에 안 했잖아.
맞아.
It was really good, baby.
응?
You really hitting the spot.
응. 아, 근데 애기방이 it's actually like way cozier than I thought it would be.
It works, huh? You're gonna be a good mom.
What? 왜?
You're gonna be a great mom.
It was like making the furniture and I was like, I told 당근이 like, this is not a man's job.
What do you mean? Ah, building furniture.
Woman can do it.
Yeah.
Woman can do it too.
Absolutely.
가르쳐줬지.
<clears throat> 잘했어. 나도 더 많이 도와주려고 했는데. 채널 두 개 있으니까 그것도 아예 멈추기가 좀 그렇기도 하니까.
그치.
지금 막 엄청 열심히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정신없어.
Producing, you're presenting, you're directing.
야.
You're doing like four people job with one body.
그게 유튜버 하는 일이지, 근데.
어, 맞아.
너가 더 대단해. 우리는 거의 회사를 있잖아.
Mine is low stakes though. You get too many views.
I know what you mean. I know what you mean. It's like different
It's a different pressure, different responsibility.
types of pressure.
Mine is more chill, I think.
Yeah. Sorry, I feel like I'm always talking about work. I'm sorry.
Okay.
I'm happy to just be here with you, eating this delicious steak. 당근이 happy?
당근이는 아니 너를 내가 많이 움직이면은 많이 안 움직여. 근데 내가 relax 하고 있잖아?
그래?
그럼 많이 움직여.
아, 그래? She starts kicking. Maybe she like sleeps better when you're moving.
Oh, it's so soon too.
<laughs> I'm gonna see her face so soon, baby.
Oh my gosh.
Time is gonna fly. I'm gonna go on a 출장 filming and then come back, and it's gonna be like before you know it. <laughs> 잘 먹었다. 너무 맛있었어.
Just the wrap on, please.
아, 오케이.
I can't lean forward.
Bye. <laughs> Oh, no.